대인 춘풍, 지기 추상의 마음가짐을 가져야 합니다. 시민과 동료에게는 친절하고 열린 마음으로 대하며 자신의 직무에는 친, 철저한 책임감과 엄격한 기준을 가져야 한다는 의미입니다. 적극 행정을 외치며 공직자의 교육을 강화하고 친절 직원 포상, 기피부서 근무자 인센티브, 우수부서 포상 등 조직 차원의 각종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그러나 시민을 대표하는 의회와의 관계에서 행정의 불성실한 대응과 미흡한 협의는 결국 시민들에게 신뢰를 잃게 하는 행정이 될 수 있음을 강조하고자 합니다. 행정사무감사에서 자료 제출과 출석 요구에도 불구하고 시장의 등 뒤에 숨듯 자료 제출을 지연시킨 사례가 있었고, 문화재단 대표이사는 출석 요구에 응하지 않아 시민의 공분을 사기도 했습니다. 지난 이 년간 의회의 심의 과정에서 시가 제출한 자료는 지나치게 간략화되어 있고 마치 숨은 그림 찾기와 같아 보였습니다. 이번 본예산 참고자료 또한 이전과 다를 바 없이 불완전한 자료를 제출하여 예산서와 동일한 자료, 기준이 모호한 일식만 나열되어 있는 상태였습니다. 사전 설명 및 노력 부족으로 필요한 예산을 지키지 못하는 우를 범하는 사례 또한 발생하였습니다. 의원이 요구한 자료는 결코 개인적인 요구가 아닙니다. 이는 시민의 권리와 직결되는 정보이자 근거입니다. 행정이의를 제대로 제공하지 않는 것은 의회의, 의회와 시민을 무시하는 행위이며 의회를 역, 의회 역할을 존중하지 않는 태도는 시민들에게 복지 부동과 소극 행정을 체감하게 할 뿐입니다. 언제까지 시민들로부터 탁상 행정, 관중심 행정, 적당 편의, 복지 부동이라는 비판을 들어야 하겠습니까?